일 킬로그램?
요건 현재 상태는 일 킬로그램짜리 새 거고요.
일 킬로그램면은 일
여기랑 차이가 많이
열 전도가
킬로그램짜리면은 몇 평까지 커버가 돼요?
어, 철판 깔고 장판으로 했을 때 한 세 평, 세 평 정도
세 평 이상.
어차피 호스가 깔리기 때문에
근데 어느 정도 그거는 필요 이상의 전기비를 멈추는 가지고요.
아연판이 열전도리 더 좋네, 이거보다.
아유, 훨씬 게임이 안 되죠.
예. 이건 덜하고.
예.
이거를 적용했을 때는 이걸 적용해서 경우에요.
그리고 집에 들어갔을 때 바로 따뜻해지는 거하고 이, 그냥 일반적일 때는 세 시간 걸려요.
그렇지.
이거 한 삼십 분이면 따뜻해져요.
얘, 얘는 타사 제품 현재 시중에 많이 나와 있는
그리고
이- 이거 절단할 때는 그 그라인더로 잘라야 되나?
뭐 그라인더, 예.
근데 여기 이런 데 기스 안 나요?
아, 기스지.
예, 이게 저기 하면
아니, 이거, 이거랑은 이거 잘라서 넣는 거니까.
아연판이 조그만 같이
이 면 처리를 잘 해왔네.
전처리, 그쵸?
예, 이- 이게 왜냐면 그라인더 자르면 이발이가 생기니까.
예. 예, 살짝은 이발인이 생겨요.
예, 예.
카다로 거 보면서 물어보세요. 카다로 거를 이렇게 보다가 궁금한 거
저 여기다
아니, 왜냐면 전에 건식난방을
있으면은
예, 예.
해봐서 원리는 알거든요, 이게.
그렇죠.
예.
그, 아니, 이발이는 어차피 생길 수밖에 없어요. 이렇게.
근데 앞전에 건식난방은 그냥 그 우레탄 그거용으로 나오니까 그
예. 예.
그럼 이게 평 얼마씩?
밑에 판때기만 칼로 잘라버리면 되니까 이발이가 생겨도 별 적인데.
근데, 아니, 여기도 마찬가지예요. 여기 위에 베이다를 깔, 깔거나 뭐를 깔거나.
아니, 아니, 아니.
농막을 계산했을 때 여섯
그게 내 말은
예.
평이란 말이에요.
이거 면을 절단했을 때
예.
다섯 평이랑 여섯 평 나와.
여기 이발이가 생긴다 이거지. 그라인더를 쳐버리면은 그러면 이 면도리를 좀 해줘야 한다
예, 예.
그게, 문- 그게 문제라고.
이거지. 호스, 호스 지나가는 데는.
호수 지나가는
이것이
예, 아무, 아무래도
데는.
일반적인
여, 여긴 상관없는데 여, 여기 이, 이, 이 지금 호스 지나가는 데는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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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런데 돼한다는
왜냐하면 이게 기, 기, 왔다 갔다 하다 보면 오래되면 이게 아무래도 스크래치 생겨가지고 안 좋죠.
삼 킬로그램 이상 돼한다는 얘기예요.
그렇죠.
그래야
근데 그 정도, 그
예.
온수기도 쓰고 이것도
이 알루미늄이 그 정도까지 그 세,
음.
기존 전기도 쓰고 냉장고도 쓰고.
강도가 세질 않아요. 왔다 갔다 하면 그냥 저절로 뭉, 뭉쳐져.
이게 보드판이 문제가 아니라
음.
자, 자르고 나서 뭐 야스리로 밀든지 뭐
전기
뭐 그러면 좋은데 그렇게 안 해도 이 이발이
음.
이 점 오 킬로그램 정도까지가
정도의 이 호수 이거, 이, 이거 충분히 그 눌러주고 저기 나와요.
뭐 이 킬로그램에서 이 점 오.
아니 아니 그건 일리가 있는 얘기예요.
기계가
알루미늄이라도 이 호수가
이거라는 바로 나무 아니?
기계가 이 점 오.
수축됐을 때는 힘이 약하거든.
전기 먹는 게 그 정도.
그, 그러면은
예.
여기 만약에 그 잘랐을 때 이발이 생기면 있잖아요. 요, 요, 요 사이를 그 얇은 거 있잖아요.
예, 예. 예, 예, 예.
이렇게 해서 이렇게 끼, 끼는 거 그런 게 있으면 좋지.
예. 근데 또 두께 차이, 두께 차이가 나.
아니,
그러니까
너무 두께 할 필요 없이 뭐, 뭐 영 점 뭐 한 이, 삼
그러면 이제 마, 저
차라리
밀리미터만.
마루야스리로 한 번씩
마루야스리 진짜 차라리 빠-, 빨리 가는 게 낫죠.
응, 응, 응.
샌딩 해줘야 되니.
예.
한만
그러니까.
예를 들어서
세 가지가 있다.
음, 맞아요.
보드판이야.
정 안 되면 빼빠라도
호야를 쓰든 뭐 요즘 보드판이야 많은데.
해도.
이, 이거, 이거 같은 거, 그, 둥근 거 있잖아요. 그 야스리.
예, 예. 예, 예.
그걸 살짝 한번 해줘, 해줘도 나,
예, 그렇죠. 예.
마루야스리로
낫지.
예, 예, 예.
예, 이, 이음매만 나갈
예.
이 한, 한 페이가
때는.
이 기계가
천이백 미터 아니야?
천이백이요?
예, 천이백이 나오는데 지금.
그러니까 안 써봤는데 기계가 하니까.
이십오 티.